네, 중국식품 종목번호 00506입니다. 일단은 이 밑에 건 지울게요. 61선도 올라탔고 121선도 올라탔으니까, 네, 상승도 나쁘지 않게 상승을 했고, 그러면 다시 흘러내렸을 경우에 61선까지 깨고 내려가면 역배열이 돼버리는데, 예, 굳이 그렇게까지 해서 관심 가질 필요까지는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매수를 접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. 깨졌을 경우에 121선이, 예, 오해할까봐 계속 몇 번을 얘기하네. 3.887, 3.887, 4.204, 4.51, 4.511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마지막 밑에 살짝만 잡아드릴게요. 3.589, 3.589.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종가 기준으로 두 개 잡아드렸어요. 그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갑자기 튄 케이스라, 예, 밑에를 아예 안 잡아드릴 수는 없어서, 예, 잡아드렸어요.